대한민국에 사는 것에 대해서 제가 조금 한 박자 앞에서 말하자면 이것은요, 전광훈 목사가 5년 전부터 광화문에서 애국운동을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그러니까 오늘까지 대한민국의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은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둘째는 전광훈 목사의 혜택입니다. 우리가 광화문에서 애국운동 안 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될 수 있었어, 없었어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24만 표 차이. 그리고 정권 교체도 불가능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광화문 운동을 안 했으면 어떤 일이 생겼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100% 됐습니다. 그럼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으면 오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은요, 더불어민주당의 당헌 당규에 못을 딱 박아놓고 있어요. 연방제 통일이라고. 아니, 이 정당은 없애버려야 돼요. 이거는 헌법에 위반되는 거야. 어? 그런데도 말이야, 아주 뻣뻣하게 이걸 버티고 있고, 더 위험한 것은 뭐냐? 국민의 절반이 지금 절반이 사기를 당하고 있어요. 누구에게? 이재명에게 사기를 당하고 있어요. 지금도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멍청한 거야. 국민들이. 여러분들은 다 대통령 선거할 때에 윤석열 찍었죠?
네.
확실해요?
네.
혹시 저 이재명 찍은 사람 손 들어봐요. 혹시 실수로 찍은 사람?
없습니다.
맞아요?
예.
그런데 오늘날 대한민국이 유지되는 것은 전광훈 목사 혼자뿐이 아니라 이 윤석열을 찍은 사람들, 이게 1638만 표입니다. 요것을 내가 통계를 한번 내봤어요. 자, 여기에 부산에 한번 띄워주세요. <clears throat> 부산에 작년에, 3년 전에 부산에서 대통령 선거할 때에 선거 인당 숫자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윤석열을 찍은 표수가 몇 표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27만 명이야. 부산에서 127만 명이 찍어가지고 오늘까지 대한민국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요, 윤석열을 안 찍은 사람들은요, 대한민국에 살면 안 돼요. 북한으로 가야 돼. 앞에 홍동명, 그 다음에 전준환 목사님, 여러분 설명 잘 들었죠? 이게요, 문재인은 간첩이야, 간첩. 그리고 바로 김대중도 간첩이야, 간첩. 우리는 간첩 대통령을 세 사람이나 우리가 속아서 사기를 당했다. 왜 그러냐? 왜 3대 좌파 대통령이 사기를 쳤느냐? 평양에 가서 연방제를 서명했다고, 서명. 연방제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런데도 지금 국민의 절반이 지금도 사기를 당하고 있어요, 지금. 이재명을 쫄쫄 빠는 사람이 국민의 절반이라고. 어? 여기 부산도 그런 인간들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재명을 줄줄 빠는 사람은 그럴 것도 없어. 그냥 바로 북한으로 보내버리면 되는 거야. 왜 대한민국에서 왜 사냐 말이야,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은 헌법을 공유하는 사람만이 대한민국에 살 수 있는 것이야. 헌법을 부정하는 인간들은 전부 주민등록증을 회수해버려야 돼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어느 시대든지 국민들이 멍청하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어? 저는 몸도 안 좋은 상태에서 오늘도 왜 이 자리에 왔느냐? 너무나 나라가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국회에서 <clears throat> 저 김문수 청문회 하는 거 봤죠? 이야, 세상에 야당 192석이 달라붙어서 김문수 하나를 놓고 그냥 아예 물어뜯는데, 이야, 김문수 하나를 192석이 못 이기더라고. 참 기가 막힙니다. 딱 부러지게 해요? 그래서 김문수가 앞으로 대통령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렇지 않아도 벌써 대통령 후보에 여론조사 1위로 또 올랐다.
와.
그런데 아직도 국민들의 절반이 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우리는 10월 3일 날, 10월 3일 날이 공휴일 맞죠? 왜 갑자기 또 대답이 시원찮아? 서울로 오라 그럴까봐 또 겁먹어가지고. 그러면 안 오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나라를 북한한테 넘겨줄래요? 그래서 우리가 1000만 명의 조직이 빨리 끝나야 돼요. 동의하십니까? 1000만 명 조직이 끝나지 아니하면 잘 들어보세요. 제가 성견지명이 얼마나 빠르냐면요. 김문수가 경기도지사 두 번 했잖아. 경기도지사 두 번째 하는 말기 때 내가 아침에 기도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김문수 지사님한테 아는 사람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기도하는데 김문수를 대통령 만들어라. 이야, 이거는 벌써 20년 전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경기도지사 하고 있는 김문수를 찾아갔어요. 찾아갔단 말이야. 나는 자칭 타칭 선지자야, 선지자. 아니 왜 아멘이 시원찮아? 그럼 내가 선지자 아니면 누가 선지자요?
맞습니다.
아니 들어보라고요. 윤석열이 대통령 되기 전이요. 20년 전에 현역 경기지사 김문수를 찾아갔다고. 찾아가서 경기지사로 마치겠습니까? 더 큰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까? 이렇게 내가 물었어. 나하고 30분 동안 대화가 됐어. 그랬더니 <clears throat> 저야 뭐 경기지사로 끝내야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큰 일을 하고 싶으면, 더 큰 일이 뭐예요? 대통령 하고 싶으면 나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납시다. 이렇게 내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왔어요. 왔더니 그 후로부터 전화도 안 와, 전화도. 아이고, 저 김문수도 멍청하더라니까. 내가 누군지를 몰라보는 거야. 내가 누군지를. 20년 전에 일이요 벌써. 김문수 지사님, 지금 이거 방송 듣고 계시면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틀림없잖아. 어? 그래가지고 한 3달 지난 뒤에 안 되겠다. 다시 한번 내가 시도를 해야겠다 해서 팔레스 호텔을 전체를 다 빌려가지고, 그리고 김문수 현역 경기도지사 몇 개월 안 남은 사람을 데려다가 청문회를 했어요. 그때 내가 <clears throat> 내 친구 고명진, 그 다음에 신촌성결교회 이정희 이런 분들을 패널로 딱 데리고, 그리고 내가 사회를 하면서 김문수 청문회를 했다. 청문회를 했는데 <clears throat> 내가 그때 돈 3천만 원 들었어요. 3천만 원. 왜? 나는 하나님의 심부름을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대통령 만들라고 했으니까. 이게 벌써 15년 전이에요. 15년 전이에요. 그래가지고 청문회 하면서 여러 가지를 물어봤어요. 뭐 모든 내용은 다 말할 수 없고 결정적인 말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 김문수 지사님의 전향을 좌파에서 우파로 전향했다는 것을 믿지 않느냐, 국민들이. 저 사람 가짜로 전향했다. 거기에 대해서 대답 한번 해보라 그랬어. 그랬더니 김문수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clears throat> 나는 서울대 상대에 들어갔어. 경북고등학교 출신이야. 대구에. 경북고등학교 출신인데 대구 상대에 들어가서 2학년 때 <clears throat> 완전히 그 교수한테 포섭이 돼가지고 좌파가 돼서 자퇴를 내버렸어. 서울대학 상대 2학년 때 자퇴를 내고 세상에 구로공단의 도루코 공장에 거기에 위장 취업을 했어. 해가지고 노조를 만들고 완전히 빨갱이 운동을 하다가 잡혀가지고 2년 동안 깜빵을 갔어요. 이 김문수가. 그런데 서울대 상대 동기동창 중에 정상적으로 빨갱이와 좌파 운동을 하면서도 정상적으로 학교는 다녀가지고 졸업하고 나서 밖에 가서 중소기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친구가 하루는 찾아오더니 하는 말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야. 문수야, 문수야, 우리 속았어. 절대 공산주의는 안 돼. 그래서 이야, 이 새끼, 네 변절자 됐자, 이 새끼야. 너 나하고 같이 빨갱이 운동하다가 너 갑자기 왜 이러냐. 그러지 말고 날 따라 러시아를 한번 가보자. 러시아를 가는데 다른 거 아무 가져오지 말고 여행용 가방에다가 이쁜 처녀들이 신는 스타킹 그것만 한 가방 들고 날 따라오라고. 그거는 왜 필요하냐? 가보면 알아. 그래가지고 스타킹을 한 가방 여행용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러시아를 따라갔더니 그 친구를 따라간 거야. 따라갔더니 세상에 세상에 그 이쁜 여대생들이요, 스타킹 한 장을 주니까요 미치더라는 거야. 미치더라는 거야.
그걸 딱 보고 야, 공산주의는 망했구나. 그래서 자기가 친구 따라 러시아를 가보고 자기는 전향하게 되었다. 이것을 팔레스 호텔에서 생중계로 그때 다 그때 증언을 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다시 말하기를 한 번만 더 가보자. 어디? 러시아 연방이 해체되는 유고, 체코, 오스트리아, 폴란드. 그 한 번 더 따라갔더니 가봤더니 이거는 나라도 아니고 완전히 일생 동안 자기가 23년 빨갱이 했는데 23년 빨갱이 한 거에 대하여 완전히 자기가 후회하고 내가 공산주의에 속았구나 해서 자기는 23년 빨갱이 하다가 전향했다고 공식 선언을 하게 되었어요. 이것을 팔레스 호텔에서 우리 포럼할 때 공개적으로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후에는 김문수가 나한테 전화가 와야 돼, 안 와야 돼? 내가 3천만 원 들어서 김문수를 띄우려고 했으니까 또 전화 안 와버려 또. 김문수 지사님, 아이씨 정말 나. 그런데 2년이 지난 후에 어느 날 우리 교회를 왔어. 왜? 이제는 경기지사 다 끝나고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심심하니까 우리 교회 찾아오고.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를 2년을 다녔어. 2년을. 김문수.